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29장 15절에서 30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드디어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살게 되었습니다. 반갑게 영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그냥 가서 얹혀 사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새로운 생활이 시작이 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이 315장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야곱이 외삼촌 집에 갔습니다. 한 달 동안 잘 지냈습니다. 대접도 잘 받았겠죠. 그런데 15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비록 내 생질이나 조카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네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라반에게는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무엇을 말씀하려고 하는지 아시겠죠? 한 달쯤 지났습니다. 야, 이렇게 지낼 수는 없지 않냐. 그럼 여기서 내가 우리 집도 같이 도우면서 일하면서 살자. 그런데 내가 너를 공짜로 부려먹을 수는 없지. 그러니까 품삯을 정하라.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근데 마침 이 라반에게는 레아, 라헬이라고는 두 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아마 눈이 좀 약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는지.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섬기리이다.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여기 야곱이 결혼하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언니가 있고 동생이 있는데 동생이 더 예뻤어요. 어떻게 더 예뻤는지 모르겠지만 또 처음 만나지 않았습니까? 먼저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품삯을 정하라 그랬더니 품삯 다른 건 필요 없고 내 라헬과 결혼하고 싶어요. 7년 동안 내가 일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말씀 보면은 이제 21절에서부터 30절 사이에 결혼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결혼식을 했습니다. 신부와 함께 첫날 밤을 지냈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신부가 자기가 사랑했던 라헬이 아니고 레아예요. 언니예요. 이게 어떻게 된 걸까? 글쎄요, 옛날엔 전기가 없고 그래서 어두워서 잘 못 봤을까요? 네. 아니면 결혼해가지고 너무 흥분해가지고 얼떨결에 해서 잘 몰랐을까요? 어쨌든 속아서 결혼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펄펄 뛰죠. 아니, 신부가 바뀌었습니다. 이게 뭡니까? 그랬더니 우리 풍습에 언니를 먼저 시집 보내고 동생을 보내는 거다. 그런 법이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느냐. 이제 일주일 후에 다시 라헬과 결혼해라. 그렇게 해서 라헬과 또 결혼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졸지에 부인이 둘이 된 거예요. 언니와 동생을. 근데 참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때 안타깝게 생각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레아는 남편의 진정한 사랑을 받지를 못했어요. 이게 아마 레아에게는 늘 아픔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그냥 생각해 보십시다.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야곱은 형을 속였죠. 아버지 속였죠. 자기도 속임을 당했잖아요. 여러분, 무슨 일을 당했습니까? 아씨, 왜 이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런 일을 행하지 않았는가? 먼저 자기부터 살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말합니다. 오늘의 내 삶의 결과는 이전에 내가 살았던 일들에 대한 결과이다. 이전에 살았던 것이 원인이 되어서 오늘이 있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속았다고 화내지 마세요. 나도 누구 속이지 않았습니까? 억울하다고 화내지 마세요. 나도 누군가를 억울하게 하지 않았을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지금 여기 이렇게 된 입장이 내 삶 속에서 어떤 것이 이런 원인을 가져왔을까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야곱이 결혼을 했지만은 두 번 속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어떻게 됩니까? 7년 동안 수고했는데 한 번 더 7년을 수고하게 되었습니다. 결혼을 위해서 14년 동안 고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말씀 속에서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바로 이것입니다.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하였으므로 7년을 섬기겠다. 그리고 20절 말씀 보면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옛날 성경에는 7년을 수일같이 여겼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7년의 수고, 심지어 나중에 7년이 더 플러스되어서 14년. 아마 이건 어쩌면 라반의 계교였는지도 몰라요. 전략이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아, 이거 일 잘하는 놈 하나 들어왔는데 조카이긴 하지만 좀 미안하긴 하지만 이래서 14년 동안 머슴으로 부릴 수 있지 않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옛날에는 사람 숫자가 힘이었거든요. 그리고 양을 치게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봐야 할 말씀은 7년, 14년을 수일같이 수고했다. 이유는 뭡니까? 사랑했기 때문에. 사랑했는데 어떻게 사랑했다고요? 더 사랑하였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갈릴리 바다에서 마지막 베드로에게 물으신 말씀 가운데 우리말 번역이긴 합니다만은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이전보다 더 사랑합니다. 이전보다 더 사랑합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주님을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어제까지 사랑했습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 사랑합시다. 내일 오늘보다 더 사랑합시다. 우리 형제들도 마찬가지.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말로만 그러지 말고 더 사랑합시다. 수고해도 그 수고를 수고로 생각하지 않고 기쁘게 여기는 것입니다. 자, 야곱에게 있어서 이런 훌륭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주님을 더 사랑하십니까? 교회를 더 사랑하십니까? 형제를 더 사랑하십니까? 그래서 지금의 수고가 수고가 아닙니까? 보람입니까? 기쁨입니까? 그러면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산소 같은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동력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주님을 더 사랑하면서 삽시다. 더 기쁘게 찬송하고, 더 기뻐하고, 더 감사하고, 더 기도하고 그런 삶으로 이 어려운 세대를 이겨나갈 수 있는 믿음의 축복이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